여러분들! 시간이 없습니다. 본격 현실 소매넣기 각종 혜택, 지원금, 중요 정책을 쉽게 알려드리는 민소매입니다. 이번에는 서울청년포털에서 진행하는 취업청년 취업장려금 사업인데요. 제가 이 영상을 만드는 삼월 이일 기준으로는 아직 관악구만 열리는 상태이니 참고해 주시기 바라며 아마 빠른 시일 내에 다른 구도 열릴 것 같네요. 지원 내용은 무려 오십만 원어치 상품권! 지원 대상은 만 십구 세부터 삼십사 세, 관악구 기준으로는 관악구 거주자만 가능하고요. 미취업자 중 최종 학력 졸업 후에 이 년 이내 청년에 해당합니다. 접수기간은 관악구 기준으로 삼월 이일부터 사월 이십구일까지고요. 아마 다른 구에서도 비슷한 내용으로 곧 모집 공고가 열릴 것 같네요. 공고일로부터 선정일까지 고용보험 미가입 취업자 단 주 이십육 시간 이하, 삼 개월 이하 아르바이트로 인해 고용보험 가입되어 있으신 분들도 가능하다네요. 방법도 매우 간단한데요. 서울청년포털 뉴스 점 서울 점 지오 점 케이알 가입 후에 온라인 접수하면 되는데요. 먼저 사업 참여 가능한지 자가진단한 후에 거주지 확인, 그리고 개인정보 활용 동의 후에 정보 가입을 한 다음에 주민등록 초본, 고용보험, 피보험, 자격 이력 내역서, 최종 학력 졸업 증명서 또는 수료증, 공적 증명서 선택이고요. 근로계약서 선택이고요. 만 제출하면 끝! 자격검증 후에 자격요건 충족하면 선정된다고 하니 해당되시는 분들 꼭 해보시는 게 좋겠죠?